찍어야 되지 않냐?
안녕하세요. 저는 소띵과
사이클입니다.
여기 앞에 있는 사람이 사이클. 사이클, 사이클.
어.
사이클, 사이클 어디 갑니까? 우리 집 만들라요?
되게 많이 먹어.
아, 저를 따라오십시오.
근데 막 학원 넘어가려고 그러고
어디 있습니까?
저기 있잖아요.
가서 학원 또 옮겨달라고 그러고
저를 따라오십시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아, 왜, 어디 가요? 그러면
좀 나갑니다.
영어 중간에.
서버 끊깁니다.
거기 남자애도 문제가 여자애들 막 싸워가지고
아무래도 그냥
거기로 가자, 그러면.
다시 들어갑시다.
평년생, 오, 육 학년 때부터 그래.
아무래도 만나겠습니다. 만났습니다. 안 돼, 떨어졌어.
남자애들은 평년생이고 여자애들은
예, 가자.
어,
가자.
머리 좋아가지고 싸워가지고 아,
저를 따라오십시오.
알겠습니다.
어, 여기가 딱 좋군요.
엄마들이 아주
여기요?
짓기가.
그냥
여기요?
일단 나무 위에 지을까요?
여자 남자가 키워보니 뭐.
그래요.
제가 계단을 지을 테니까 어, 집을 지으십시오.
어 그거는 고등학교 가도 중학교가 제일 심하고 큰 애들
어느 나무? 이 큰 나무 합시다.
어디요?
귀여워.
어디요?
걔 저기 잘하면 또
거기, 거기 하려고요.
어? 이거 누굽니까?
미워해. 거기 가서 어 못하면 또 걔가 또 그러고 걔
누가 저, 누가 전화했습니다. 엄마, 어, 누구야?
이거 또 오면 그냥 끊- 끊어.
응, 알았어.
상관없어.
아유, 남자애 잘
음, 또 오면 그냥 계속 끊어.
우리 조카도 중학교 때 왕따 당했는데.
오케이.
뭔 줄 알아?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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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단 만드십시오.
계단 만들겠습니다.
아유, 아유, 한 번씩 다 들어가면 애들.
여기를 계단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별로 문제 없는 애들이
근데 이거 다 부셔야 됩니다.
그냥 괜히 그러는 거야, 애들이.
그냥 괜히 문- 나댄데 걔가 <laughs> 나댄다고 왕따 시켰대.
끊어.
너 여기 나대냐
다 그래, 다.
계속 나.
아, 그런 거 안 겪어본 애들이 없더라고.
그러면서 왕따. 아유, 겨우겨우 넘어간다. 이거 여기 여기 주택가 여기다 섞이면 또 심해.
일단 우리는 이따가 서바이벌로 바꿀 거죠?
어, 우리 애들이 문제야. 주택가 애들이 얼마나 얄밉게 자기,
그럴 거죠, 당연히.
음,
자기 편 만들려고 막.
걔네들이 그런 거야, 진짜. 문제가 심해.
계단 멋지게 지으세요.
네. 잘 지으십시오.
내가 선물 하나 주겠습니다, 선물.
그 이후로는 얘기 안 했지.
전화
좀 짝짝이로.
선물은 이것입니다.
전화가 왔나?
이야.
전화가 왔는데.
짝짝이로 지을 겁니다. 우와!
아, 겨울까지 그 전까지 다.
<laughs> 내가 삭제했습니다.
어,
아, 진짜.
<laughs>
뭐 하는 겁니까?
우리한테 지금 손톱을 찾아가지고 생각을 다시 해보면
다른 나무 갑시다.
됐습니다.
아, 이거 챙겨놔. 어, 어.
손톱을 처음으로
거기 가만히 있십시오.
알겠습니다.
여기를 뚫었네요. 이거 다 뚫어야 됩니다. 계단으로 이어야 됩니다.
집 넘어갔겠다, 그 여자.
계단이 어딨죠?
뭐 넘어가 아무 말도 못 하더라고.
아무도 안 해?
그리고
아, 어떡해.
정신병원에서 가는 거 나중에 보니까
아니, 그 명예, 녹취했다, 명예도.
녹취, 녹취했겠지. 조용한 거 보니까 녹취.
어, 무서워, 무서워. 왜? 집어넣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 뭐 그 얘기를 그 엉덩이 자기 진짜 그 정신 정 내가 그냥 진지하게 얘기했거든.
뭔가?
자기 진짜 모르냐고 우리 거.
음,
그리고 어 애도 이상하다고 그거 알고 있냐고 그랬더니 이상한 거 같아.
맞아. 진짜 이상해. 캐릭터도 이상해. 어,
어. 그래.
아, 맞아. 듀엣 이상해.
그러니까 이상해.
됐어, 시끄러워.
이상한 또라이야.
어,
현태랑 말하지 마.
어.
응, 저기 일 만들지 마.
어,
엄마들이 그렇게
아니, 민준이는 절대 안 돼.
내가 입이 물었다.
네, 그리고
걔한테 이랬어. 경찰서에 신고해. 어, 그랬어.
아빠, 아빠.
뭐야.
경찰 신고해. 어, 그러면 자기가 싫어.
어,
뭐가 있을까? 정리야? 알겠습니다.
나도 한 번은 저기 하면 무서워.
제가 계단을 조금 잘 만들지는 못해서
그냥 그때 그 여자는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그냥 받아주는 넘기는 거지.
음, 그래. 맞아.
내가 이 형, 저기 엄마는 많이 겪었기 때문에 내가 할 말이 있잖아.
어.
그렇지.
아, 나, 나, 나.
아, 너무 진짜 헷갈리고
나, 나, 왔군요.
제 왔습니다.
친구, 고맙습니다, 친구.
그 엄마 어떡하냐. 진짜 보통 아니야. 진짜 뭐 너무
아니다.
음.
알잖아.
이걸
근데 저런 여자는
그에 대한 나오는구나.
이제 대충 만들 거, 어, 어, 이 층도 만들 겁니다, 이 층.
나 그래서 영어 시켰는데 자기가 했고 뭐 그러니까
이번엔 당신이 계단을 <laughs>
아,
저기 서울에 있는 그 영어
만드십시오.
당신이 아니라 소띵, 소띵.
학원에 가서
어, 다 얘기하더라고.
띠님
응, 나한테도 얘기했어.
누가 물어봤나? 누가 물어봤어?
만드십시오.
정말 잘, 정말 잘못된 거야.
짜증, 왕짜증,
그럼 잘 안 나오고.
예.
네, 됐다.
짜증 대박.
그건 무조건 자기는 다른 사람이랑 키운다고 생각을 한 거야.
네, 작업?
응,
그리고 그 앞에 아줌마가
일단 조각대를 만들어야죠. 제가 여기를 꾸미겠습니다. 일단 알았죠?
알겠습니다.
아줌마가
어, 어,
협동은 원래 좋은 겁니다.
어,
어, 뭐야?
조각대랑 상자랑 덧상자가 뭡니까?
헛? 헛? 네?
아, 맞아. 덧상자가 열면 죽습니다.
왜요?
이따가 보십시오.
근데 나중에 정신적으로 문제인 것 같아.
음, 문제 있네.
여기다가
응.
침대를
장난 아니야. 나 오늘 깜짝 얘기 그날 하기하는 날
저도 저도 책
어,
나한테 한 얘한테가 욕을
책이 책하고
어, 기억도 안 나는데 네 살짜리가 할 수 없는 거야.
이거 조심해야 될 게 더 상자를 제가 만들 겁니다.
그냥 거칠어.
다른 사람이 오면 상자를 하게. 근데 그걸 두 개가 합쳐져 있는 큰 상자는 덧상자가 아니고요.
어머. 소름 돋아가지고 한 달 동안 계속 그러는 거야. 계속. 거친
한 개만 있는 건 덧상자입니다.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장난 아니야. 걔도 착하지.
덫입니다. 그건.
왜? 말 소신 있으니까. 어, 얘 그러면 안 돼.
한 개만 있는 건 열지 마십시오.
거지기 말투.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서 교양 있게 했는데 나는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저 이거 하지 마봐.
네 살짜리가 말투가 내가 깜짝 걸걸한 말투 있지.
안 됩니다.
아유.
깜짝 놀랐어요.
여기는 하면 안 됩니다. 에이! 여기 하면 안
야, 야, 이씨,
하세요.
됩니다.
잠만요.
이런 식으로.
엄청난 거 있습니다.
네가 가리키면서 야, 이거 이씨, 이렇게 이런 뭐 그런 말투 알지?
잠만요. 기다려보세요. 기다려보세요.
순발력.
그 말투 알지?
네, 엄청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깜짝 나는 당황스러워서 뭐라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야, 얘한테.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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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냥 얘기해서 너무 그냥 얘기하고 말았지.
그림으로 꾸며 놓읍시다, 이 벽을.
학교니까 그러지.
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 이제는 집안이구나.
여기. 음, 음, 마법 보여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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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집안이구나. 이거 네 살짜리가 그런 말을 할 정도면 막 간 거지. 다 끝난 거지.
들리세요?
어떻게 얘기 그런 말을 싶은 건지.
<laughs> I love you, I love you.
아, 걔도 거친 언니 말이 네 살짜리가 아니야.
I love you, I love you.
깜짝 놀랐어.
아, 맞다. 여기 풀어야지.
그래서 알았어.
맞다.
이건 덧상자입니다. 명심하, 한 개만 있는 건 덧상자입니다.
이사 와서 태연이 엄마는 바뀌었거든.
알았죠?
그날
네.
덫입니다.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한 개만 있는 네, 죽습니다.
죽어요, 그러면?
다, 많이 다치거나 죽습니다.
제가 다 실수를 해서 살 너무 어, 어이가 없어갖고 근데
응.
어디 한 개가 있는 게 여기 덧상자라고요? 아, 그렇군요.
네, 한 개만 있는 게 덧상자입니다. 이번엔 저기,
네.
왜냐면 어, 어, 여태까지 그랬거든.
제가 이쪽을 만들겠습니다. 이쪽 보십시오.
저요?
그렇게 해서 애가 형태가 나한테 똥
안 됩니다. 네, 여기.
안 모양이네.
제가 여기를 만들겠습니다.
네.
아, 제 스킨을 한번 보게, 아야.
그런 것도 잘 아시네.
제 스킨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요, 그랬어.
이따가 서바이벌에서. 아니, 옵션으로.
저, 제가 스킨 보여주기, 주, 보여줄게요.
는 너만
오, 바위골렘 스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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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제가 만든 겁니다, 저가.
아니, 골렘이 아니라.
뻥이에요.
철골렘이.
그래.
저가 만든 겁니다, 저가.
아닙니다.
물 한 잔만 줘 그냥.
네?
압니다.
아, 괜찮아. 이게 위에 뭐 간식을 줘.
어쨌든 제가 여기를 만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뜨거워.
나 안 먹어?
이렇게 뜨겁습니까? 그럼.
뭐가요?
그 핸드폰.
어디 뜨거워요? 어디요?
아니, 이거요.
이모가 먹는다.
어디가 뜨거워요?
너 빨리 먹어.
없어요.
없는데요.
얼른 얼른 가.
잠깐만, 렉 걸렸습니다.
어, 내가 먹는다니까.
렉 걸렸습니다.
아, 그런가요?
렉이요. 전 안 걸렸는데요. 됐다. 안 돼, 렉 걸렸습니다.
아,
렉.
아유, 잘했네. 아우, 추워 순간에. 아, 그래가지고 그래서 걔가 또 어떻게 얘기했어 그때. 어. 아, 걔가 얘가 나야 그랬어.
아, 왜 안 돼. 다시 나왔다 들어오겠습니다.
일단 제가 빨리 만들고 있겠습니다.
내가 똥이가 잘못한 거대로 바꾼 다음에
돼요?
제가 근데 멀티는 처음입니다.
네.
그러지 마.
아니, 멀티는 두 번째입니다.
네.
아니, 나가면 어떡합니까?
그렇고. 이게 안 뜨죠?
어,
떠났습니다. 다 떴습니다.
나도 안 그럴 거야.
오, 왔군요.
아니죠. 이렇게 해야죠. 이렇게.
그렇지.
아,
어, 너도. 맨날 잡아다가 맨날
엄마 아빠가 가방도 어디다 놔?
아, 얘가 잘못한 게 그냥 혼나야지.
배터리가 없습니다.
네? 배터리가 없습니다.
엄마 그렇게 좋아하는
이건 렉입니다.
빨리 충전합니다.
어, 내 부모.
그리고 우리가 부모님 보내줘야지 애 옆에서 보면서 욕을 그렇게 하면은 애가 기가 살아가지고 어? 어 이렇게 하면은 전학 간다고 그랬다니까.
제가 만들겠습니다, 여긴.
내가 전전에 그 말하고 나서 삼 일 뒤에 또 그런 거야.
진짜?
어머 전학 간다면서요. 전학 간다면서요. 아버지가 아버지가 한 거야. 내가 미안해. 한 번만 더 그러면 부끄럽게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삼 일 뒤에 그 현재가 내가 시비를 걸었는데 얘가 여자라니까. 얘한테 또 혼자는 거야. 현재. 그냥 엄마가 또 또 말라고.
이렇게 하고요.
내가 그래가지고 똥이야 진짜 똥같이 생겼어. 똥 막 이러면서 애들한테
참,
하지 말라고 몇 번씩 얘기했다는 거야.
아, 상상을 초월한다, 진짜.
안 떠!
그치.
상상을 초월한다.
아니, 제가 한다니까요, 여긴.
알겠습니다. 하세요.
여긴 하면 안 됩니다.
컸다고.
여긴 유리로 해야지요.
아, 맞, 그, 맞다요. 좋은 생각이네요.
어.
여긴 유리로 해야지.
딱이다.
다시는
여기서 바꾸셔야죠.
하지 못하게 하든지.
어.
자,
땡이 얘가 잘못.
그래서 이게 멋있죠?
일단 여기 하면은 유리로
아이고, 아무튼 잘했네.
이렇게.
뭐,
어? 어.
현준아, 형아 아야해. 그래.
어?
맞아요.
형아한테 누가 그러면 안 되지? 형아 미안해. 호해줘. 호,
안아주고, 안아주고, 어, 안아줘, 안아줘, 어, 안아줘. 안, 안고 싶은데 여기가 딱 붙은 거야. <laughs> 안아주고 싶은데 등허리가 딱 붙었어.
아, 웃기네. 등 좀 떼봐, 안아주게.
어, 형아 안아줘, 안아줘, 안아서 호, 호도 해주고.
안아줘. 어, 어, 뽀뽀하고, 뽀, 어, 이거 잘하네.
<laughs> 웃기지?
<laughs> 아, 웃긴다.
어, 형아 안아주고 살살. 어, 거기 안아주고.
어머나, 호도 이거.
어.
<laughs> 태연아, 기분 좋아?
어.
몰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느라 몰라.
아, 애기가 너무 예쁘지? 아, 삼촌이 보고 자꾸 애 낳아달라고.
아 진짜야?
자, 씨디 줘.
아, 씨디를 왜 주냐고.
뭐래? 뭐래? 아,
아, 자꾸. 아, 웃긴다.
아유,
이모도 뽀뽀해줘.
나 몰래 엄마 왜 엄마 왜 엄마 왜?
뽀뽀해줘 그랬더니 아니래. 아, 웃긴다.
얘 웃겨.
아, 웃긴다.
아, 웃겨.
웃겨? 아, 웃긴다.
얼마나 얘가 귀여움 받는지 몰라. 어디 가든 귀여움, 어, 귀여움 받아.
그러니까 하는 행동이 아이고. <laughs> 아, 나 웃겨 죽겠네.
귀여워.
여보세요. 아저씨, 현진이 아저씨.
야, 십오 분까지 찍어야 돼.
아, 귀여워.
십오 분이 찍어야 돼.
이게 너무 좋은가 봐. 너무 좋아, 이게.
끝나고 다시 찍어.
어, 어, 아파.
네, 그럴 거야.
완전 좋은 거야, 아들.
너무 좋아서.
어,
너무
끝나고 다시
좋아서.
좋아.
하던 번 또 하고.
아이, 좋아.
맞다, 아이고, 걸려.
아유,
아, 여기 팔.
구나. 너무 좋아.
십오 분까지 찍겠습니다.
안 보면 힘들어 <laughs> 근데 나보고 전화해서
그리고 이건 일 화였습니다. 이거 일 화입니다.
들고 들어가.
네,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나는 못 이긴다고.
일 화에 한 번 다시 찍겠습니다. 일 화.
내가 못 이겨서 저기 한 거라며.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이 아닌데.
어디,
어, 문이 꽤 좋아졌네요.
어디, 어디가, 어디가.
아, 이 문을, 아.
웃긴다. 어.
저건 지금. 네, 다음에 찍겠습니다.
어, 아니.
푸딩과 사이클이었습니다. 아니, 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독상자 알죠? 독상자.